안녕하세요. 아그로맥스입니다. 가온 온실의 시계는 노지보다 빠릅니다. 뿌리는 싹이 트고 꽃이 피기 약 한 달 전부터 이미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뿌리가 먼저 깨어나 수분을 흡수하고 저장 양분과 결합해 잎, 가지 등으로 양분을 이동시켜야 초기 생육이 폭발적으로 터집니다. 가을 전 수확을 마쳐야 하는 가온 농사에서는 노지와는 다르게 봄 발근, 이 단 한 차례의 발근이 올해 농사의 팔십 퍼센트를 결정하는 핵심입니다. 토양에 시비한 미고미상은 두 달 이상 비효가 은은하게 지속되는 든든한 기초 자재입니다. 특히 시비 후 한 달째가 비효 최정점에 달하며 토양의 양분 기반을 확실히 잡아줍니다. 가온 온실은 기온을 먼저 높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온이 낮아 입상 비료인 미고미상의 흡수가 뿌리의 움직임보다 살짝 더딜 수 있습니다. 미고미상이 정점에 도달하기 전 낮은 지온에서도 즉각 흡수되는 잇지방 유기액비와 미고미상 액비를 꼭 관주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더딘 발근을 앞당겨 초기 생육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반 액비와는 차원이 다른 잇지방 유기액비는 동식물성 아미노산을 독자적인 효소분해 공법으로 제조하여 체내 흡수가 매우 빠릅니다. 특히 핵산이 들어있는 액비 보셨나요? 이 핵산, 핵산 중에서도 우라실, 프롤린 등의 성분은 식물의 효소를 직접 공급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주어 저온기나 일조 부족 시에도 작물의 대사 활동을 강력하게 끌어올립니다. 단순한 영양 공급을 넘어 뿌리 활착과 수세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를 즉각 채워줍니다. 또한 미고미상 액비는 뿌리 발달의 핵심 원소인 수용성 인산과 고토가 주성분입니다. 미고미상의 강력한 발근 효과를 액체로 구현하여 흡수율을 극대화하였기 때문에 살포 즉시 뿌리 밀도를 높이고 발아를 고르게 유도합니다. 미고미상 액비가 뿌리를 만드는 뼈대를 세워준다면 잇지방 유기액비는 그 뿌리가 힘차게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 두 제품의 혼용 관주는 가온 온실의 낮은 지온의 환경을 극복하고 초기 발근을 확실하게 보장하여 균일한 발아와 충실한 꽃눈이 형성되도록 합니다.
미고미상이 두 달 동안 든든하게 땅을 지켜주지만 낮은 지온에 움츠러든 뿌리를 깨우기엔 지금 당장 이치방 유기액비와 미고미상 액비의 부스터가 필요합니다. 가온 농가의 앞선 시작, 아그로맥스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이거 뭐 간주하는 날이라서 그래 또 찍게 됐습니다.
이게 뭔데요?
<clears throat> 이거 이지방인데 요게 저거 수확 저거 싹나기 한 보름 전에 간주를 하는데 야가 저거 저거 싹을 고르게 태우고 뿌리 발근 저거 또 꽃눈을 또 저거 충실하게 만들고 웃자람 없이 그냥 이렇게 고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이래 싹이 크길 크는 그런 효과를 냅니다.
예. 예. 어. 예. 어. 저희도 계속 이렇게 써보잖아요. 이치방 유기액비.
예, 예, 예.
그러면은 이건 단순한 엔피케이 액비가 아니라
예, 예. 이건 일반 액비하고 다 그 비교가 그 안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미노산도 있고 핵산도 있고 아미노산도 동식물성이 다 있고 어, 핵산이 들어있는 액비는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예, 예.
확실히 정말 이렇게 효소 느낌 나듯이 엄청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이십 킬로그램짜리 몇 개나 넣어요?
여기 하, 하나요.
하나.
예.
그래서 한 번 넣고 다음에는 또 넣나요?
다음에는 요 싹, 싹, 싹 나고 요 십 센티미터 컸을 때, 교대기 넘어갈 때, 예, 그때 한 번 더 놓고요.
아, 그때 한 번 더 넣고. 그 다음에 그건 뭐예요?
<clears throat> 이거는 <clears throat> 미고미상 액상이라고 같이 간주를 합니다.
예.
어차피 안정적으로 잘 되는 농사 투자라고 생각하고 이제 시작합니다.
아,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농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농사도 이게 사업이니까 제대로 하지 않으면, 예.
똑같아. 저번에 얘기했듯이 이 모든 게 다 <clears throat> 저거 수학 공식처럼 이래 농사를 지어야지 안정적으로 제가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이십육 년도도 원래 한 해 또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이게 과수들 뿌리들이 포도가 제일 약한 것 같아요.
<coughs> 예.
제일 민감.
민감해, 민감해요, 얘들이.
예.
고온에 약하고, 저온에 약하고,
예. 그럴수록 뿌리를 더 튼튼하게 해서 많은 뿌리를 만들어 놔야지 여름도 잘 견디고.
예. 이 고온 환경에 이겨낼 수, 이겨낼 수 있는 거는 땅 속에 뿌리밖에 없습니다. 많은 뿌리.
예.
그러니까 뭘 하나를 쓰더라도 뿌리에 저거 해가 안 가는 그런 거를 쓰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해도 안 가고 잘 나오고 유지 잘 되고, 그러니까 내년 농사를 위해서라도 더욱 좋은 거를 투자를 하셔서 정말 지금 당장 눈앞에 이익만 찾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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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지금 이 보는 것처럼 이 나무가 지금 십사 년 된 나무인데 십사 년 동안 아무 별탈 없이 잘 이래 끌고 가는 거 보면은 땅속에 뿌리가 건강하, 건강하니까 지금 이래 나무를 안 캐내고 이래 계속 이, 그 가지고 갈 거거든요.
네.
이, 이 재배할 때까지.
어, 정말 이거 올, 이렇게 해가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예. 그래, 그, 그 이유는 뿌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뿌리.
진짜 뿌리가 모든 게 다 갖고 있고 모든 답이고 모든 해결 방법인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다리 근육 아닙니까? 근육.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발 너무 열매에만 신경 쓰지 않으시고 뿌리를 먼저 챙- 챙기시면은 열매도 다 잘 익고 제때 익고 맛있게 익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뿌리면 좋은, 뿌리가 좋으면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진짜 이거 샤인이 나올 수가 있죠.
예. 근데 그리고 진짜 정말 고품질 고퀄리티의 포도를 생산을 하시면 분명히 승산이 있는데, 아, 그게 좀 너무 아쉬워요. 그런데 보면은 너무 안타깝고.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가격이 계속 이렇게 하락하는데 그 <clears throat> 하락하는 원인이 뭔지 생각을 깊이 해보면은 답이 나오라고 생각합니다.
예.
작전을 바꿔야지.
<laughs> 전 맞아요.
안 바꾼 이상은 발전이 없습니다.
예. 하여튼 특히 이렇게 가온 온실은 이 봄뿌리 지금 이 시기부터 꼭 뿌리 관리 잘 하셔서 정말 이제 좋은 과수 생산하시길 바랍니다.
음. 예. 예.
사장님, 이 관주는 뭐 오후 늦게 해도 돼요?
예. 예. 아이, 오후, 오후 늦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오, 저거 열 시 안에 간주를 다 끝내야 됩니다.
예. 아, 아침 열 시 안에?
예, 예, 오전 열 시 안에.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